당신에게 무엇인가 준다면 그것은 꽃일 테다. 꽃 밖에 줄 것이 없지만 꽃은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다. 몸과 마음이 지쳐 모든 것을 소진해버린 날, 머릿속이 시끄러워 아무 생각도 하기 싫은 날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떤 말을 해도 마음에 와닿지 않지요. 이럴 때일수록 위로와 위안이 절실한데 쉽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날이면 퇴근길에 있는 꽃집에 들러 꽃을 조금 사들고 가는데요. 환하고 탐스러운 꽃들을 가만히 바라보면 어느새 지친 마음에도 조금 생기가 도는 느낌이 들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꽃으로 일상을 위로하는 에세이 오늘 나를 위한 꽃을 편집한 편집자 초록입니다. 오늘 나를 위한 꽃은 다채로운 꽃사진과 글이 어우러진 포토 에세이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독보적인 색감과 구성으로 SNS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한남동 꽃집 오차원을 운영하고 있는 플로리스트이지요. 이 책에는 소담한 아네모네 한 송이부터 화사한 꽃들로 가득한 꽃다발, 웅장함이 느껴지는 센터피스까지 온갖 모습과 색채의 꽃사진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들을 한 땀 한 땀 사철제본으로 엮어 화려한 겉표지로 감쌌습니다. 이 책이 정성스럽게 꽃들을 갈무리한 꽃다발처럼 느껴지기를 바라면서요. 다양한 꽃사진과 함께 엮인 글도 참 서정적인데요. 매일매일 꽃을 만지고 다듬으면서 저자가 꽃에게 위안과 감동을 받았던 순간들에 대해, 꽃을 선물하기 위해 오차원을 찾는 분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생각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고심하고 고민하여 누군가에게 꽃을 주는 마음을 엿보고 다른 사람의 취향에 맞춰 선물을 고르는 다정함 같은 것을 읽고 있으면 저절로 나도 소중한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황별로 어울리는 꽃을 추천해주기도 하는데요. 각 계절에 어울리는 꽃은 물론이고 아침 저녁으로 두고 보기 좋은 꽃이나 고백하는 사람들을 위한 꽃도 있으니 꼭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예전에는 꽃이 그저 기념일에 다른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었는데요. 이제는 스스로를 잘 돌보고 대접하는 분위기가 생기면서 스스로에게 꽃을 선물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필요해서 사는 생필품이 아니라 예쁜 것 말고 소용 하나 없는 것을 스스로에게 선물해주면 그 순간만큼은 나를 대접해주고 내 기분을 돌봐준다는 만족감이 들기 때문인데요. 이 책도 다른 사람들을 위한 꽃이 아니라 독자 여러분 스스로를 위한 꽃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특히 마음에 갔던 사진들은 계절들마다 다른 꽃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5차원의 풍경을 담은 것이었습니다. 나의 뿌리 없는 식구들은 당신의 정원이 되어주기 위해 간다는 표현이 있는데 5차원의 풍경도 저자만의 정원 같아서 보기 좋지만 그 많은 꽃들이 많은 이들의 정원이 되어주기 위해 모여있다고 생각하니 꽃은 참 다정하구나 싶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자가 만든 꽃이 아니라 거리에 꽃을 찍은 사진도 있었는데요. 꼭 꽃을 사지 않아도 우리 주변에는 이미 많은 꽃과 나무와 풀들이 있었는데 하는 생각이 들면서 괜히 주변을 한 번 더 둘러보게 해줘서 좋았습니다. 앞으로 계절이 바뀔 때마다 이 책에서 알려준 꽃과 나무들을 찾아보는 재미를 기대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책 같이 읽어볼까요? 땅이 없는 나는 정원을 꿈에서 갖는다. 그리고 나의 작은 정원 5차원. 이곳엔 뿌리가 없는 꽃과 나무가 가득이다. 더 짧고 더 아름다우며 더, 더, 더 기억에만 존재할 곳. 나는 정원을 일구는 농부처럼 매일 꽃을 가꾸고 물을 비우고 닦고 쓸고 자르고 버리고 솎고 다시 가져오고 잎을 떼고 줄기를 자른다. 그리고 내 뿌리 없는 식구들은 여기저기로 당신들에게로 오직 당신만을 위해 간다. 그리고 그곳에서 정원이 되었으면 좋겠다. 65페이지 나의 작은 정원 5차원 중에서. 5차원에서는 미리 만들어둔 다발을 파는 일은 거의 없고 주로 주문 제작으로 만든다. 나의 취향이 아주 많이 반영되기는 하지만 주문을 받으면서 꽃을 받을 사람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혹은 어떤 꽃을 주고 싶은지 짧게나마 이야기를 나눈다. 아, 이 사람은 이런 것을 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건 이것이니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라는 말을 머릿속으로 곰곰 생각해보고 되뇌면서 하나의 다발을 만든다. 149페이지 여기는 5차원 주문을 받습니다. 중에서.
주변을 둘러보면 생각보다 많은 꽃이 있다. 봄이 오면 우리가 기다리는 벚나무 외에도 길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공조팝나무, 비슷한 시기에 생김새도 비슷한 설유화, 겹설유화, 점점 조경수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흩날리는 이팝나무, 도시의 조경으로 심어둔 튤립과 주민센터 앞의 단골손님 팬지, 좀 더 따뜻해지면 여름에 초입에서 덩굴로 피어나는 들장미들, 본격적인 여름이 되면 수국과 목수국, 백묘국, 코스모스, 강아지풀, 그리고 드라마틱하기 이를 데 없는 능소화. 가을에는 단풍, 마가목 열매, 늦더위 같은 해바라기, 학교 화단에서 익숙하던 국화과의 꽃들. 겨울에는 주목, 편백, 측백, 가문비나무, 향나무 등 침엽수들과 열매, 마른 가지들, 빨간 포인세티아. 이름만 늘어놓기에도 한참을 이야기해야겠지. 가끔 수강생들로부터 예전에는 바깥에 꽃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다며 요즘 길의 꽃들이 참 예쁘다고, 이름을 몰랐던 때에는 그냥 지나쳤던 꽃들을 이제는 조금 더 시간을 들여 바라보게 된다는 말을 듣곤 한다. 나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다. 괜히 신호대기에 걸려서도 횡단보도 옆 화단에 이상하게 심어진 튤립들이 귀엽고 도로 위에 아무도 보지 않을 것만 같은 곳에서 열심히 꽃 피우는 붉은 장미들에 감동한다. 아무리 바빠도 시선에 꽃을 담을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25에서 26페이지 주변을 둘러보면 중에서. 여러분도 이 책과 함께 주변의 꽃과 나무들을 둘러보며 즐겁게 계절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